소바님 저 오퍼레이터 스킨 한 번만.
나 스킨이 없어.
좀 버려줘.
어, 씨발 여자야.
고맙군.
찌기네. 아니, 마이크를 끄고 있었잖아. 마이크 언제부터 끄고 있었는데. 멍청이야. <laughs> 저도 모르고 임차 눌러도 될까요? <laughs> 뭔 말이야 이게. 네네, 감사해요. 슈, 슈, 슈발놈들아. 존나게 고맙습니다. 뭐야 이거.
Last lurking 마이너스 육십.
나 이게 잘하는데? 잘하는 애기는 좋아.
마이크 설치 완료.
저는 잘하는 약간 착한 잼민이는 좋아해요. <laughs> 그니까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러니까 여자들이 뻥해가지.
아, 나 mid 들어온다고 했잖아.
<laughs> 귀엽네.
여기.
저 혼자서 그 크게 lurking 돌게요. 할배 lurking.
럴킹 돈대. 네, 알았어. 내가 들게. 알았어. 아니거든요. 허접이라서 든 게 아니라.
꼬챙이. 아, 좀 줘.
님들아, 이거 보세요.
바꿀래? 어, 나 프라임 밴달 한 번만.
가오리.
안전히 됐어. 돈이 필요해.
가오리. <laughs> 귀여워.
체임버 형 밴달 한 번만. 바꿀래? 아, 안 바꿀래. 약간 안 먹어. 요루 형 챔피언이랑 바꿀래? 제노 헌터잖아.
잘 살피라고.
나 기본 스킨인데 바꾸자고 해볼까?
내지 말고 갑시다.
어머.
야!
<laughs> 헤헤헤, 벤달이다.
버려.
내가 사줄게. 얘들아, 나 따돌리지 마. 나랑 같이 가. 너네 아까 여기 있었잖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나도 나랑 같이 가자. 아,
스파이크. 역시야 확보. 위장 순간이동.
여기야.
아, 나.
마이크 설치 완료.
공간이동.
아시말. <laughs> 아니, 온도 차이가 너무 극하게 나는데? 에? 뭐야?
집중해, 다들. 나 좀 그만 보고.
바꾸자, 세트님.
뭐야?
어, 내 코스프레.
나한테 오퍼를 넣어줬는데?
에이에스.
아, 씨발.
소바님 저 오퍼레이터 스킨 한 번만.
나 스킨이 없어.
좀 버려줘.
어, 씨발 여자야?
고맙고.
아, 나 근데 반응이 너무, 너무 차가운데.
누굴 먼저 만날?
순나야, 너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차갑게 얘기할 수가 있어?
약, 약살자 오퍼레이터 내 건데.
그래, 여자일 수도 있잖아. 너무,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냐, 근데?
끝날 때까지
아니.
소바님 스킨 아예 없음?
침착하자고. 알겠지?
어?
돈이 필요해.
어? 뭐라고?
스킨 아예 없어 아무것도.
나 거지라 스킨이 없어.
돈이 필요해.
고스트 사줘봐. 팔고.
어?
좀 버려줘.
이러면 나한테 뭐가 있는데? 어? <laughs>
이거 수바 먹어.
총 발견.
이것도 먹어.
고, 고마워.
내가 너무 착했어. 롤 이게 진짜. 아, 너무 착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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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카메라 어디로 가? 뭐야? 오멘? 이거 어디고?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놀래라.
오딘 스킨 있는 사람. 임버님 <laughs> 오딘 스킨 있어요? 뭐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세트님 오딘 스킨 있나요? 한 번만 사줘. 스펙트 한 번만. 아니 클래식도 이거 입고 하란 말이야. 세트님 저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드려요. 이벤달 드려요. 대신 저 총 사주셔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그럼 주는 게 아니잖아.
이런 개새끼. 안 보여?
<laughs> 준아야.
사랑해.
그건 주는 게 아니지 않아?
준비.
좀 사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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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형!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준아 너무 웃기다.
놀고 싶다.
아, 씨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칼 들고 다니다. <laughs> 체임버랑 뽀뽀했네, 이 씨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나 방금 에임 개더러웠는데. 와! 어? 어? 이건 아닌데?
에, 에바지 않을까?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아니! 아니! 이건 아니지!
세이브하기 싫어. 싫어.
싫어. 야, 카리스마 좆된다. 멋있는 아이구나. 세이브하기 싫어. 세이브, 곤란. 거기, 내 자리. <laughs> 존나 멋있다.
매치 포인트.
찌기네. 이제 슬슬 방송을 해볼까나? 하, 오늘 방송도 봐줘서 고맙습니다. 음, 아, 좋은 저녁.